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MTV 뉴스입니다. 민선 7기가 시작됐습니다. 김천시는 지난 7월 2일 오전 10시 문화예술회관 대강당에서 각급 기관단체장, 향우회원, 시민, 공무원 등 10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민선 7기 김충섭 김천시장의 취임식을 개최했습니다. 김충섭 시장은 취임사에서 오직 시민과 함께 하겠다고 말하며 서민이 행복하고 일자리가 넘쳐 경제가 살아나며 아이들과 청년들에게 꿈과 희망이 넘쳐나는 행복도시 김천을 만들겠다는 시민 행복 더하기 프로젝트를 발표했습니다. 한편 김충섭 시장은 1954년 금릉군 농소면 봉곡리에서 출생, 1974년 금릉군 농소면 사무소에서 공직을 시작한 후 금릉군청 내무과를 거쳐 경북도청 공무원 교육과장, 체육청소년과장, 전국체전기획단장, 청도군 부군수, 김천시 부시장을 역임했으며 경북도청 문화관광체육국장, 구미시 부시장을 지낸 후 퇴임한 행정 경력 40년이 넘는 행정의 달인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김 시장은 취임식 하루 전날 7월 1일에는 제7호 태풍 쁘라삐룬 북상과 장마철 집중호우에 대비해 모든 일정을 취소하고 관내 재해 위험지역과 배수펌프장 등 주요 시설에 대한 현장 점검에 나서는 것으로 첫 행보를 시작했습니다. 김천시의회는 민선 7기 시의원들과 지난 7월 2일 195회 임시회를 열어 의장단을 선출하고 상임위를 구성했습니다. 3일에는 제8대 김천시의회 개원식을 개최하고 본격적인 의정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시민에게 사랑받고 희망을 주는 의회가 될 것을 다짐한 김천시 의원들은 무기명 투표로 실시된 2일 의장 선거에서 의장에는 김세훈 의원을, 부의장에는 백성철 의원을 선출했습니다. 또한 3일에는 제8대 의원들과 김충섭 김천시장을 비롯한 기관단체장, 전직 시의원, 관계공무원, 가족주민 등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개원식이 열려 의원 선서, 의원 윤리강령 낭독, 김세훈 의장의 개원사, 시장 축사, 의원 소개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김세훈 신임의장은 개원사를 통해 낮은 자세로 언제 어디서나 초심을 잃지 않고 열심히 일하는 의회, 시민과 눈높이를 맞추는 의회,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혁신적인 의회로 발전해 나갈 것이며 집행부와 서로 존중하고 협치를 통해 시정의 문제를 함께 고민하여 김천 발전을 이루어 나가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당초 계획돼 있던 취임식을 취소하고 지난 2일 경북도청 동락관에서 직원조회로 경상북도 민선 7기를 출범했습니다. 이날 조회는 직원 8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국민의례, 약력소개, 취임선서, 인사 말씀에 이어 도청 노동조합의 선물 전달, 취임 축하 영상 상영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취임 선서 후 인사말을 통해 10여 년 전 부지사로 재직하다 이제 도지사로 다시 만나게 돼 더 반갑다면서 변화와 혁신을 통해 경북을 대한민국의 중심에 세우는데 도청 가족들이 앞장서고 더욱 노력하자고 당부했습니다. 직원들은 화답으로 도지사와 뜻을 함께해 경북을 대한민국의 중심으로 세우는데 더욱 노력하겠다는 다짐과 함께 도민들을 위해 열심히 뛰어달라는 의미에서 특별히 준비한 발편한 신발을 전달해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도지사와 직원들은 각계각층 도민들의 다양한 바람과 희망의 목소리를 담은 취임 축하 영상 도지사에게 바란다를 보면서 도민 행복을 위해 더욱 노력하겠다는 각오와 결의를 다졌습니다. 김천시는 지난 6일 조마면 강곡리 박원동 농가에서 농촌진흥기관 관계자와 농업인 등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국내 육성포도 흑보석 현장평가회를 가졌습니다. 농촌진흥청과 김천시가 공동으로 주관한 이번 평가회는 흑보석 품종의 육성 내력과 품종 특성, 핵심 재배기술 교육, 식미평가 등 다양한 내용으로 진행됐습니다. 포도 흑보석은 홍이두에 거봉을 교배한 것으로 평균 과립중은 11.5g, 당도는 18.3브릭스로 신맛이 약간 있고 착색이 우수한 외관이 매우 수려한 품종으로 농촌진흥청에서 2003년 개발해 2008년부터 본격적으로 농가에 보급한 이후 현재 전국 재배 면적은 150헥타르 정도입니다. 김재견 농업기술센터 기술보급과장은 여름철 고온기 포도 착색 불량이 문제인데 흑보석 품종은 농가 애로사항을 해결해 줄 것으로 판단한다며 다만 착색이 빠른 품종이라 미숙과 출하에 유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가족과 함께 즐기고 체험하는 2018 김천 직지 나이트 투어가 올해는 지난 4월 28일에 시작이 됐는데요. 많은 관광객들이 체험을 즐기고 있습니다. 지난 7월 7일 직지 나이트 투어 참가자들은 제철 과일인 포도 수확 체험, 발우공양 체험, 도자기 체험, 연등 만들기, 탑돌이 등 다채로운 일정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특히 지난해 일정과 달리 발우공양을 체험으로 마련해 참가자들로부터 쌀 한 톨과 물 한 방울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는 시간과 사찰 문화를 경험하고 나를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졌다며 호평을 받았습니다. 직지 나이트 투어는 2008년 처음 운영된 이래 경상북도 야간 관광 상품 평가에서 매년 지속적으로 우수한 평가를 받고 있으며 예약은 김천문화원 또는 김천 직지 나이트 투어에서 신청 가능하고 오는 10월까지 총 8회에 걸쳐 실시될 예정입니다.
2018 김천 포도아가씨 선발대회 예심이 지난 6월 28일 김천시 농업기술센터 대강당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예심에는 48명의 젊은 여성들이 참가해 자기의 재능과 멋을 뽐내고 김천과 김천포도에 대한 자기 소신을 발표하는 등 경합을 벌여 뜨거운 열기를 보였습니다. 이날 18명의 본선 진출자 가운데 본선 진출을 확정한 16명은 지난 30일부터 7월 12일까지 워킹, 자세, 표정관리, 발표력, 자기소개 방법, 장기자랑 준비 등 전문 강사의 지도 아래 교육을 받은 후 13일 본선 무대에서 그 화려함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본선 대회는 오는 7월 13일 저녁 7시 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1부, 2부로 나눠 진행되며 양장심사와 장기자랑, 한복심사를 거쳐 진선미, 새코미, 달코미 5명을 선발하고 이들은 포도뿐만 아니라 김천을 대내외에 널리 알리는 홍보사절로서 활동하게 됩니다. 이상으로 GMTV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